지금은 4월 19일 토요일 새벽 4시 11분, 4시 11분 여친님 가신답니다.
또 또.
<laughs> 문 닫고 우리 여친님 가십니다. 다들 길을 비켜라. 호이 호이 호이, 길을 비켜라. 여친님 나가신다. 오늘 어때, 만족했습니까?
됐어요.
<laughs>
이빨 빼야 돼.
어디까지 갔습니까? 홍콩입니까? 대만입니까? 미국입니까?
연포까지 왔어.
연보 <laughs> 그 우리 집 아닙니까? 에헤헤헤헤. 전체가 넘어져. 얘들은 같이 와? 주미랑?
응. 이서방.
응?
이서방하고 같이 와.
같이 와? 갖고 언제 가?
내려가겠지.
내일 왔다, 아니 오늘 왔다 내일 간다고?
그래.
자고 가? 이서방도?
자고 가지 그럼.
그래? 잘 때 있어? 없으면 우리 집 와 잘하게.
주미 생일이야.
그래?
네.
생일 한 번만 더 말하면 120번 말한다.
자신하고 또 맞춰서 온다. 아, 그래. 귀찮아, 나도. 미역국 안 된다 하는데 뭘 하지 모르. 돈도 없는데, 가지. 오지마 소리도 못하고.
돈이 재금 아니?
응. 저 친구도 만들어 오겠지.
응?
겸사겸사 오겠지, 뭐.
응.
이제 춥진 않아네.
응, 안 춥다, 야. 여름이야. 아, 비 올라는 게 후덥지근하다니까. 비 온다니까, 내일 모레.
원래 내일 오늘 온다 했는데, 전국적으로.
토요일 날?
어.
그래? 내일 아니고.
전국적으로 오늘 온다 했어.
그래?
근데 또 일요일 날.
하늘이 근데
그러니까.
파란데?
응.
근데 별은 안 보인다, 다행히. 비 올 것 같긴 하다, 야. 해.
교도시간 이틀 했다, 자기가.
4시는 있어? 5시는 없어도.
그래.
응.
응.
왜냐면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사람들 있잖아. 4시니까. 이제 들어가고, 집에 들어가고 또 나오고 한 사람들 있어.
지금 날씨가 그래가 이제.
봐, 저거 있잖아, 저거 택시.
아, 그래? 아, 속 아파.
내가 카카오를 왜 안 쓰냐면 카카오는 골목 상권들 다 대기업이 뒤집어 놔가지고 이 사회적 기업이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카카오를 안 써. 될 수 있으면.
아, 속 아파.
서민들이 하는 장사를 갖다가 다 뺏어 먹으면 되겠어? 예전에 미용실까지 카카오가 했는데 미용실은 철수했잖아. 하도 사람들이 이제 난리치니까. 철수, 아, 차 안 온다. 좋잖아. 자기 운동도 하고 얼마나 좋아, 집이.
아우, 힘들어, 이씨.
아, 이렇게 걸을 때도 있어야지. 맨날 차 타고 다니면 운동이 돼?
계속 요즘에 뭐 걷거든, 많이. 아우, 다리야.
자, 여기 앉아.
아, 됐어. 힘도 없으면서.
티나?
저 민들레 봐. 호시.
응.
민들레 호시래요. 야, 야, 야,
또 못 살게 온다. 또 못 살게 온다. 난 나를 못 살고 돼, 이제 꽃도 못 살게 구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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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를 못 살게 구네. 꽃을 못 살게 구라.
뭐 냄새야? 담배 냄새가. 응.
담배? 핀 사람 없는데?
무슨 냄새 안 나? 바람 불어서.
몰라. 반달. 반달.
하현달.
하얀 달.
하현.
자기는 이쁜 달.
요렇게 된 게 하현달. 요렇게 반대로 된 게 상현달.
자기는 이쁜 달.
이거 겨울, 요거 여름달. 여름.
기냐 아니냐? 아니다.
이제 겨울에서 바뀌었다는 거야, 이제.
뭐가?
달이.
달이?
달 모양 보면 계절을 알 수 있잖아.
난 자기 보고 말 수 있어.
잘 몰랐지, 그거?
아, 핸드폰 보면 다 알지. 달을 봐야 돼?
응. 상식. 이런 상식이 없어, 또 자기. 아휴.
해. 어제는 악플이 너무 많이 달렸어. 와, 막 짜증나가지고.
왜?
뭐 개밥 먹냐, 나보고 밥 말아 먹는다. 개밥 먹냐, 어찌냐.
미친나.
자기 보고 엄마? <laughs> 다 신고해버렸어.
그게 신고돼?
응, 다 돼.
왜?
신고 되지. 그 조롱한 거니까.
아유, 미친 것들 참 많다. 뭐 관리 안 나.
얼마 만 간지 진짜 세고 셌다. 날마다 한두 개씩 꼭 올라와. 근데 어제는 좀 한 3개인가 4개인가 올라왔어.
요즘 밖에 댓글 다는 사람 없더만.
내가 다 신고하면 지워본 게 없지. 안 보이지, 자기가. 올리자마자 다 내가 처리해버리는데. 좋은 사람도 많아.
아, 저 한 대 온다.
좋은 사람도 많은데 못된 사람도 많아. 쌍나티콘 저 새끼 저. 아이 씨발. 저 기다고?
할배 같다.
저 기어?
응.
어, 기다. 긴 것 같다.
들어보자, 들어보자, 들어보자.
기어?
집에 간다고 빨리 가는 거 아니야?
긴 것 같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맞아.
어, 기다.
그냥 가는 거 아니야?
가. 조심히 가. 사장님 여기서 바로 유턴해서 3호 가주세요. 바로 여기서 유턴해주세요. 3호. 예. 왜 안 가, 차가? 이제 날씨가 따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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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뜻.
또 혼자가 되었습니다. 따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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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뜨. 밤 공기가 좋군요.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도 로또 1등 되시 바랍니다. 세금 빼고 1등 25 화이팅. 감사합니다.